저희가 질문을 받았습니다. 팬들한테. 대표님께 궁금한 게 있으신지 제가 오늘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받은 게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네네네.
팬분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구단을 운영하시면서 가장 행복하셨을 하셨던 때가 언젠지 궁금하시다고 합니다.
네. 어, 굉장히 좀 좋은 질문이네요. 어, 저는 이 구단을 운영하면서 운동장에 들어갈 적에 그 아이들하고 부모하고 손을 잡고서 운동장에 들어가는 모습이 너무 기쁘고 감동스러웠어요. 그리고 또한 운동장에 들어가서 제가 매번 본부석엔 많이 안 지키고 이제 서포트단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그 꼬맹이들이 충북 청주에프씨 흥얼거리는 거, 또 그 서포트단을 따라하는 그런 그 응원 문화, 이런 부분들이 감동이에요. 저는 축구도 중요하지만서도 축구도 예술이잖아요. 문화잖아요. 그걸 같이 이 가족 단위로 와가지고 응원해주고, 경기가 끝나면 나가면은 우리 선수를 기다리는 그 어린이들이 막 사인해달라고 그러고, 이런 모습이 이 프로 스포츠 아닌가, 또 프로축구 아닌가, 그런 부분에 감동을 받고 우리 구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구단 창단 때부터 노력을 많이 해주셨는데 선수들이나 감독님한테 가고 대표님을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에는 좀 섭섭하거나 그런 경우는 없으십니까? 그래도
청주가 너무 이제 이 많은 분들이 알기 때문에 심지어는 많은 분들이 인사를 해요. 목욕탕에 가면은 이 목욕탕에서 인사를 전부들 하는데 나는 모르잖아요. 실례지만 제가 기억을 못합니다. 저 운동장에 가서 이 지역에 프로스포츠를 만들어줘서 굉장히 즐겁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거 아니면 고향이 아니시니까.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뭐 음식점에 가면 또 가서 인사해 오시고, 길거리에 가도 해 오시고, 택시 운전사들도 저를 알아보고서 얘기를 하고, 또 대리운전하면서 경우를 한 네 번. 그래서 한 번도 지나치면서 저한테 인사하는 섭섭한 적은 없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같이 다가오니까 저는 너무 기쁘죠. 행복하죠. 아, 이제 저변 확대가 점진적으로 돼가고 있구나.
네.
머지않아 우리 구단도 성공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 또 이정효 감독, 홍명보 감독 이렇게 보면은 K리그에서 선수보다 감독이 주목받는 시대가 올지 사실 아무도 몰랐지 않습니까?
네네.
이제는 대표이사님, 구단주가 주목받는 시대를 한번 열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유, 이거 과찬입니다. <laughs>
대표님께서 고향이 청주가 아니시잖아요.
네네.
좀 다른 지역도 아니고 이제 청주에 프로축구단을 창단하게 된 이유가 궁금하시다고 합니다.
왜 굳이 청주였는지.
네.
아, 제가 이제 엘지반도체 연구소가 청주로 어, 이전함으로써 제가 이제 사업을 하기 시작했잖아요. 지금의 하이닉스죠. 이쪽으로 이제 이전해 해오면서 사업을 하게 된 배경이 있죠. 그래서 축구를 좋아해서 저희들은 노사 문화를 축구로 시작했습니다. 축구를 좋아하다 보니까 청주에 있으면서도 프로축구가 없다 보니까 맨날 뭐죠, 전북 현대, 수원 삼성, 포항 전국에 이제 여행 삼아서 이렇게 관람을 하게 됐죠. 그래서 늘 아쉬웠어요. 우리 청주 지역에 훌륭한 많은 기업들도 있고 많은 대학이 일곱 개나 있고 또 유소년 동아리 축구단이 전국에서 거의 한 삼 위 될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대전 월드컵 경기장 하면 청주 사람들이 많이 와 있어요. 아, 나의 꿈 뭘까? 저도 응원하면서, 대전을 응원하면서 청주에도 프로축구단이 있으면 너무 좋겠다. 전북 현대, 수원 삼성 전부 뭐 닭꼬치 먹고 유니폼 입고 가족들하고 운동장 들어가는 거. 그게 꿈이었어요. 그게 저의 엄청난 꿈이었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제가 프로축구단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지금도 꿈꾸고 있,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저도 청주에 이제 삼십육 년 차 살고 있기 때문에 저희, 저도 청주 시민이고 뭐 지역을 따지면 뭐 하겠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 그 이 도시민들이 프로스포츠를 관람할 수 있는 기회의 장. 그래서 저는 뭐 지역을 따지지 않고 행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시민들이 좋아하니까 도민들도 좋아하고, 어, 지역이 뭐 중요하겠어요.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응원 문화, 이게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